네. 여, 아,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이게 좀 춤이 빡세가지고 신발을 이 신발을 신고 할 수가 없어서 신발을 두 개 가져왔습니다.
와, 벽돌.
벽돌 아니에요. <laughs> 이제 다음 무대는 어, 잠시만요. 자, 다음 무대는 이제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네, special guest 분을 아주 슈-, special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제 방송 보신 분들은 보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두 번 나왔나? 해가지고 그 친구 한번 불, 불러보겠습니다. 자, 나나씨, 나나씨. <laughs> 네, 이렇게 무대를 같이 할 거고요. 세 곡을 오늘 함께 할 겁니다. 잘 예쁘게 봐주세요. 네, 이거 내려놓고 와요.
Girl, girl 말해줘 네 마음 바로 지금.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 너의 몸에 그린 것만 같은 미술. 오늘 의상처럼 네 마음을 see through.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
우리 기분은 저 하늘 구름 위 네 몸에 타투를 보여줘. 이미 내 맘은 준비돼 있어.
I need a touch.
너의 맘을 매일 바로 지금. 그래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 네가 원한 대로 난 대답은 me too. 이제부터 널 부르게 해줘 my boo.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 It's all you wanna see. See it in the song, baby. It's everything you want it, baby. It's everything you want it, baby, baby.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나씨 두 번째 곡 바로 갈 수 있나요? 이제 한 잔 마시고 갈까요?
오, 오, 마신다.